여러분 안녕하세요. 보은 영진부동산 윤소장입니다. 오늘은 속리산면에 위치하고 있는 대로변 토지를 한 군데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앞에 보고 계시는 이 토지입니다. 현재 고추를 심어 놨고요. 자, 지목은 전, 용도지역은 건폐율 이십 퍼센트 적용이 되는 보전관리지역입니다. 면적은 삼천삼백사십일 제곱미터 천십 평입니다. 자, 이 차선 도로에 길게 접해져 있고요. 이 차선 도로는 상당히 한가한, 하루에 차 몇 대 안 다니는 그런 한가한 도로입니다. 자, 토지가 도로하고 높이가 같기 때문에 나중에 집을 짓는다거나 뭐 다른 행위를 할 때 복토가 전혀 필요 없는 그런 토지로 보이고요. 자, 전면 폭은 좀 넓습니다. 근데 안으로 들어갈수록 약간 좀 좁아지는 삼각형 형태의 그런 토지 모습입니다. 인근 환경도 괜찮습니다. 아무래도 속리산면이다 보니까 자연환경이 상당히 멋져 보입니다. 우리 토지 바로 옆에 자, 멀리 이 층 집 보이시죠? 붉은 벽돌집 같은데 이 층 집이 있고, 그리고 우리 토지 또 옆쪽으로 보시면은 기암괴석이 즐비한, 저게 아마 그 국유림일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임야도 붙어 있고요. 토지 앞쪽으로는 전형적으로 시골 모습, 그리고 동네 주민들이 쉴 수 있는 정자 이렇게 위치를 합니다. 자, 토지가 여기까지입니다. 여기 에, 요쯤 해서 저 앞에 주택 바로 옆에까지 해가지고 우리 토지가 천십 평이 이쪽 부분입니다. 이제 편의상 타인 토지하고 같이 농사를 짓고 있기 때문에 어, 좀 경계가 불투명한데요. 요쯤에서 어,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전면 폭은 약 한 칠십 미터 정도 접해져 있는 것 같, 같습니다. 아주 좋은 그런 토지라고 보이고요. 주택지로 좀 추천을 또 해드려 봅니다. 자, 앞에 정자 있고요. 어, 여기에 이정표라고 할 수 있는 아주 멋진 조선소나무 앉아 있습니다. 아, 소나무 참 예쁘네요. 정이품송 손자뻘 되는 그런 소나무 같아요.
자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멋진 산도 있고 한데 단점이 멀리 우사가 한 동 있는 게 단점이네요. 그거 말고는 단점은 찾을 수 없습니다. 여기서 청주까지 약 사십 분 정도 소요되고요. 보은읍까지는 십오 분 정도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위치입니다. 자, 지금 어, 철망을 쳐서 안으로 들어갈 수는 없고요. 드론 영상으로 한번 검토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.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. 고맙습니다.